사명감을 가져야 돼요. 주변에서 들어보면 학교 폭력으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는 학생들이 있어요.
근데 마음을 잘 치유를 해야지 트라우마가 남지 않고 학교로 안전하게 돌아갈 수 있거든요.
우리가 가만히 있을 때가 아니에요. 우리 주변의 교육청에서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네.
생각난 곳이 있거든요.
어떤 프로그램 운영하고 있는지 오늘은 잠시 떨어져서 살펴보고 옵시다.
어딘데요?
아, 좋습니다.
나는 이쪽, 이쪽 저쪽 가보시죠.
전 저쪽.
헤쳐 모여, 아니 모여 헤쳐 학내 갈등에 도움을 주는 기관들을 찾아서 동분서주했는데요. 먼저 이곳 이름부터 따뜻하니 마음 한편이 편안해져 오죠.
마음봄센터, 이곳은 어떤 곳인가요?
아, 네. 저희는 대구시 교육청에서 운영하는 학교폭력 피해 학생 전담 지원 기관이고요. 2021년 7월에 개소했고 초, 중, 고 학생 중에 학교폭력 피해를 경험한 친구라면 누구나 입소할 수 있는 기관입니다.
그리고 센터다 보니까 좀 오는 게 낯설었을 것 같거든요.
아이들이랑 상담도 하고 그리고 아이들이랑 좀 처음에 만났을 때 좀 이 센터 이런 곳이다라는 소개도 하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조금 마음의 문을 점차 점차 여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좀 배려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감성과 소통으로 서로의 마음을 들여다보면서 따뜻한 봄 기운이 피어나는 곳.
마지막으로 상에 정리를
이곳에서 우리 아이들은 상처받은 마음을 회복하고 또 치유하고 있는데요.
깊게 들이마셨다가 모든 것이 발처럼 발끝부터 머리끝까지
학내 갈등으로 인한 피해로 심리적 지원이 필요한 학생 누구나 이용할 수 있습니다.
두 발로 데리고 갑니다. 좀 자기를 좀 돌아보고 감각 그리고 뭔가 신체 자극 이런 것들을 조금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지면서 스트레스, 긴장 완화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은주 씨가 센터에서 명상을 하는 사이 저는 어디 있었냐고요? 여기요.
무슨 맛있는 냄새 안 나요? 이거 빵 냄새인데 분명히. 어? 여기 같은데? 맞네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위클래스 찾아왔는데 약간 제빵 학원.
네. 아, 오늘 위클래스에서 케이크 만들기 체험 프로그램을 하고 있습니다.
아, 체험 프로그램.
네, 위클래스예요.
다른 만들기도 많을 건데 이게 케이크를 만드는 게 그러면 이게 뭐 어떤 연관 관계가 있나요?
네. 케이크 만드는 과정에 동안 인내심, 완성품에 대한 자신감이나 성취감, 서로를 이해하는 시간도 되고 만들고 나면 그것을 자기 자신에게나 아니면은 뭐 자기가 소중하게 여기는 친구들, 가족들에게 선물할 수 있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구성을 했습니다.
요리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위클래스. 위기 학생을 관리하고 상담하는 일뿐 아니라 이런 정서 순화를 위한 특별 교육까지 학내 갈등 예방을 위한 1차 안전망으로 꼽히는데요.
오늘 수업은 어떻게 또 참여를 하게 된 거예요?
스트레스 받는 일이 많은데 이 시간만큼은 재밌게 즐길 수 있다. 네, 그래가지고 잘 참여한 것 같습니다.
위클래스는 어떤 곳이에요?
뭔가 회복하는 스트레스도 풀고 그런 거죠.
오, 그냥 한 번씩만 오는 게
취지를 잘 알고 있네요.
네.
아니라 좀 자주 오나 봐요.
아, 예, 자주 오죠. 2학년 때 단골이었습니다.
아, 자주 오는데 또 이유가 있을까요?
단골이요? 그만큼 편하다는 거죠?
스트레스도 많이 풀리고.
맛있는 걸 많이 주니까.
지역교육청에 위센터가 있다면 이렇게 일선 학교에는 위클래스가 학생들의 사랑방이 따로 없는데요. 전문 상담교사의 지도로 상담 활동과 함께 다양한 관계 회복 프로그램까지 학교 가는 일이 더 즐거운 학생들입니다.
자기 자신에 대한 이해나 타인에 대한 이해, 배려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평상시에 아이들에게 대화나 또는 이제 그런 방법들을 알려주면서 아이들이 갈등이 있었을 때도 대화로 풀어갈 수 있는 그런 대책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나와 너 속에서 우리를 발견하고요. 특히나 학폭이라는 승자 없는 싸움에서 우리 아이들을 지키는 일이 중요한 만큼 위클래스 중심의 치유는 갈수록 기대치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와서 경험해 보니까 생각이 좀 달라졌어요?
친구와 친밀도가 좀 높아진 것 같기도 하고 오히려 더 학교에 오고 싶은 생각이 더 오히려 들어요.
혹여나 학교 폭력으로 인해서 힘들어하는 우리 학생들에게 우리 응원의 좀 메시지를 전해주신다면.
피해받는 학생들은 주변에 또 보면은 학교폭력 그런 치유 같은 프로그램이 있으니까 그런 데를 참여해 보시면 또 마음의 치유도 되고 행복하게 앞으로 나갈 수 있을 겁니다.
학생부장 선생님 같아요.
말 잘하죠. 다시 마음보험센터입니다. 심리 검사를 통해서 학생들의 현재 심리 검사를 탐색하고요. 이를 바탕으로 감정 카드를 활용한 상담에 음악 치료까지 이어졌는데요.
아니, 표정이 정말 온화하시네요.
현실적으로 표현하기 힘들었던 내재돼 있던 그 억압된 분노나 화들이 이렇게 음악 안에서 직간접적으로 표현되기도 하였고요.
너무 아름다우시네요.
아이들이 자동적으로 자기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과 평가들을 하는데 그게 어떤 것이 있는지 살펴보고 위축된 정서가 자신감을 좀 얻고 또 타인 앞에 내 생각을 명확하게 표현하는 연습을 하는 그런 건강한 장을 갖게 됩니다.
자존감을 높여주는 프로그램이군요.
그럼요.
네. 마음의 시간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도전을 위한 작은 쉼표와도 같은 시간, 마음의 상처 치유와 사회적 관계 회복을 돕는 맞춤형 프로그램의 사후 지원까지 학교와 함께 학생의 회복 지원에 힘쓰고 있습니다.
맞춤형 프로그램 여기에도 있습니다. 위클래스 말인데요. 점점 끝이 보이는 오늘의 과제.
정말 맛있어 보이는데 어딜 포장을 하네요.
네, 마음을 담아서 만들어봤어요.
위클래스 나만의 케이크 만들기 프로그램 완성!
과일을 정말 많이 넣었더라고요.
자, 우리는 이제 끝날 타이밍. 근데 은주 씨는 지금 뭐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요. 은주 씨 나와주세요.
네, 저는 센터를 벗어나서 새로운 체험 프로그램을 하러 왔습니다. 선생님, 어떤 활동 때문에 오신 거예요?
저희가 맞춤형 프로그램이라고 아이들의 좀 요구나 특성에 맞게 계획을 짜고 있는데요. 그중에 하나가 아이들이 조금 활동적인 거를 하고 싶다라고 해서 클라이밍 활동 체험을 하러 왔습니다. 자기 스스로에게 집중할 수 있는 시간과 그리고 스트레스랑 긴장 같은 것이 좀 해소화되는 그런 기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은주 씨가 또 전문 아니겠습니까?
저 저거 해봤죠.
그럼요.
가녀린 팔뚝이 토르의 망치처럼 돌변하죠. 힘자랑이 아닌 자기 조절의 스포츠를 통해서 스스로를 다듬고 그간의 응어리도 발산합니다.
학교 대신에 여기 와서 운동도 하고 그 친구들이랑 같이 놀고 하니까 스트레스도 풀리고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학교 돌아가면 학교에서 친구들이랑 많이 잘 재밌게 놀고 싶어요. 점심 먹고 막 술래잡기라든지 막 쉬는 시간에 보드게임이라든지 이런 거 친구들이랑도 같이 해보고 싶어요.
같이 맞서기보다 회복을 선택한 아이들, 또 갈등에서 회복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는 아이들. 아이들의 웃는 모습과 활발한 몸짓에서 희망을 발견합니다.
부푼 희망을 안고 찾은 또 하나의 지원기관.
이번엔 어딜까요?
자, 드디어 저희가 만났습니다. 둘이 함께 찾은 외부 특별교육기관. 우리에게 조금은 익숙한 기관이죠. 센터장님 나와주세요. 어디 계세요?
어디 계십니까?
자원봉사 활동은 지역사회 문제를 우리 시민들이 주체적으로 참여함으로써 그 문제를 해결해보자는 시민 참여 운동입니다. 이러한 어떤 자원봉사 활동을 통해서 그러한 시민성 내지는 이타심을 강화시켜서 우리 아이들이 학교를 생각하고 친구를 생각할 수 있는, 그리고 이제 그 정상적으로 회복되어지는 어떤 그런 프로그램을 우리가 준비하고 또 실행하고 있습니다.
봉사라는 이름으로 나를 알고 다른 사람도 알게 된다. 학교 생활에서 약간의 어려움을 겪는 학생들이 방학 동안 편견에서 벗어나 행복한 경험을 하고요. 사회가 바라는 틀 안에서가 아닌 다양한 경험으로 자신의 미래까지 그려보게 되는데요.
브이로그라고 해서 자원봉사로 일상을 좀 되돌아보는 그런 활동에 대해서 청소년들과 함께 나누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먼저 학생들과 그 단어 표현 아니면 분노 표출 단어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있음으로써 이 아이들이 평상시에서 그 사회적으로 문제를 좀 해결할 수 있는 능력도 좀 향상시키고 그 감정 컨트롤 할 수 있는 능력도 좀 향상시킬 수 있도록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브이로그는 맞는데 저희가 알고 있는 브이로그랑은 조금 더 차별성이 있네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면 그 속에 어떤 내용들을 담는 거예요?
지금 학생들 같은 경우에 저희가 어떻게 보면 타인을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을 좀 많이 가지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중에서 사회적 약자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많이 나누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체계적인 검사와 활동을 통해 아이들은 편견에서 벗어나 저마다 행복한 경험을 하고요. 이전보다 자신감을 갖고 자신의 미래까지 그려보게 하는 것이 기관의 목표. 과연 학생들도 그렇게 느끼는 걸까요?
처음에는 진짜 재미없고 이렇게 지루할 줄 알았는데 <laughs> 생각보다 재밌고 괜찮았어요.
어떤 프로그램이 좀 기억에 남아요?
평소에는 관심 없고 생각 안 했던 그 장애인과 이웃을 돕는 거 그런 걸 생각 수업을 하고 하니까 재밌기도 하고 이제 뿌듯함도 느낄 수도 있고 남에게 도움도 주니까 더 좋고 한 번씩 지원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특별 교육을 통해서 봉사활동의 의미와 가치를 깨치고요. 감정의 관찰과 이해를 통해서 조절 능력까지 자연스럽게 갖추게 되는 우리 아이들. 그렇게 더 나은 어른이 되도록 돕는 기관은 지역에 또 있습니다. 관장님.
달서구 청소년 문화의 집에서는 자신의 강점 위주의 재능을 재발견하고 현실적인 진로를 찾아주면서 거기에 따른 학습 전략을 찾아주게 됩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적응이 잘할 수 있도록 적응 능력을 길러주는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인성은 기르고 학내 갈등은 예방하고 청소년 전용 문화 공간에서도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갖추고 있는데요.
학교 평화 원정대도 가만히 있을 수 없죠. 직접 한번 체험에 나섰습니다.
아닌가? 아니에요?
검사가 만만치 않더라고요. 좌우가 같은지를 묻는 문제였는데
풀어보시죠.
아니, 저 김철원 씨가 걱정이 되는데요.
걱정하실만 해요.
그렇죠?
네, 잘못하셨거든요.
은조 씨가 꼭 집어줬어요.
달서구 청소년 문화의 집에서는 GATB 검사와 진로 사다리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GATB 검사는 친구들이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객관적으로 한번 알아볼 수 있는 프로그램이고요. 진로 사다리는 앞서 말한 그 GATB 검사 결과를 바탕으로 자신이 정말로 잘할 수 있고 관심 있는 직업군을 진지하게 찾아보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친구들이 학업에 더 충실할 수 있고 학교에 복귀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도와주는 프로그램입니다.
팬데믹을 거치면서 우리 모두 정서 지능이 많이 낮아졌다잖아요. 그걸 위안 삼아 은주 씨와 저도 아주 열성적으로 풀어봤는데요. 과연 결과는?
기대하셔도
좋을까요?
저희만 알고 있는 걸로.
네.
아, 발표 안 하는 거예요?
네.
리포터한테 갈 수가 있거든요. 우리 리포터님은
대인관계는 좋으나 산만하다.
정답! 정답, 정답!
그렇죠.
검사 정확도가 꽤 높네요.
네. 지구력이 떨어질 수
신뢰하게 되죠.
지구력이 떨어질 수 있다.
알 수 굉장히 진지하게 임해 주셨거든요.
야, 우리 다 같이 가봐야겠다.
결과를 내서 꼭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굳이 안 주셔 집으로 날아오진 않죠.
네. 자녀분에게 전달을 하고 싶습니다.
저희가 오늘 여러 기관들을 둘러봤잖아요. 이제는 정말 새로운 접근이 필요한 것 같아요. 학내 갈등이 있을 때는 올바른 인성교육과 또 생활교육으로 접근하는 일이죠.
그렇죠. 그래서 필요한 것이 갈등은 대화로, 피해는 회복으로 이죠. 여러분 다들 아시죠?
네. 서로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갈등 없는 학교 만들기. 이제는 할 수 있다.